안녕하세요. 네일부 장관입니다. 오늘은 평소와는 다른 조금 특별한 컨텐츠를 준비해봤는데요. 제 영상 댓글을 봤더니 제가 쓰는 제품에 대한 궁금증이 많으신 것 같아서 오늘은 좀 제품 소개를 해봐 드리려고 합니다. 이름하여 What's in my shop? 저희 샵에서도 많이 애용하고 또 저도 시연할 때 늘 사용하는 제품을 하나하나 소개해 드릴 텐데, 제일 마지막에는 절대 없어서는 안 되는 MUST ITEM 하나 소개해 드릴 예정이니까 영상 끝까지 재밌게 봐주세요. 자, 첫 번째는 베이스젤부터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저는 원래는 일본 베이스젤을 쭉 사용해 왔어요. 뭐 이런 제품들도 많이 썼었고, 파라젤도 많이 썼었고, 뭐 나머지 코코이스트나 이런 제품들 다 유명한 제품들이어서 일본 제품 많이 사용을 해왔는데, 한국에서 본격적으로 이제 네일을 하기 시작하면서 한국 베이스젤을 테스트할 겸해서 써봤던 제품이 G젤리 베이스젤과 에스테미오 요 두 제품을 많이 사용해 보긴 했거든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사실 G젤리가 사용하기는 훨씬 편했던 것 같아요. 발림성도 좋고 그리고 유지력도 좋아서 이 G젤리 때문에 저는 일본 베이스젤을 다 버리고 현재 G젤리 베이스젤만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소개할 제품은 클리어젤인데요. 일본의 멜티젤이라는 클리어젤 제품입니다. 일본말 그대로 읽으면 메르티제르. 한국에 와서 좀 다른 클리어젤이 있을까 하고 여러 제품들을 제가 구매해서 사용해봤거든요. 근데 이 멜티젤의 클리어젤만큼 사용하기 편한 클리어젤은 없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일본에 이제 재료 구입하러 가게 되면은 멜티젤만 요 사이즈로 한 30개? 그리고 요거를 대용량으로도 팔아요. 그래서 그 대용량으로 뭐 한 10개 거의 쟁여올 정도로 이거는 진짜 must have. 안 써보신 분은 써보면 다른 클리어젤 못 쓴다 할 정도로 굉장히 강력한 아이템이긴 하고, 일본 내에서도 클리어젤을 멀티젤 이외의 클리어젤을 쓰는 샵 거의 없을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소개해드릴 제품은 정말 문의가 많으셨던 하드젤이거든요. 하드젤 어디 거 사용하세요? 라는 질문 진짜 진짜 많으셨는데, 베이직 원 클리어젤이라고 나오는 잠깐만요. <laughs> 크리스트리오의 베이직 원 클리어젤. 요것만 봤을 때는 이게 지금 클리어젤인지 뭐 top젤인지 이런 거 잘 모르실 수 있는데 하드젤이고요. 이렇게 대용량으로 나와요. 그래서 이 대용량 제품을 요것도 한 5통 정도 갈 때마다 사서 이 통이 남은 거를 안에를 알코올로 깨끗이 닦은 다음에 얘를 덜어서 사용하고 있어요. 크리스트리오의 하드젤도 작은 용량으로 나오긴 하는데 이 작은 용량으로 구매를 하시다 보면 비용이 진짜 많이 들어서 얘는 항상 대용량으로 사서 덜어서 사용하고 있고, 나중에는 진짜 제가 한국에서 좀 하드젤 하나 제품 만들고 싶다 할 정도로 네일 하시는 분들이 하드젤의 강점, 장점에 대해서 조금 더 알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해 드릴 수 있으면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하고 있습니다.
하드젤에 대한 문의나 관심이 제일 많았었는데 그러면 아쉬운 점은
하드젤 자체가 원체 핸들링이 조금 어렵기 때문에 익숙해지신 분이 아니면 조금 어렵다고 생각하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조금 핸들링도 편하면서 강도도 좋으면서 광택도 좋고 또 깨짐도 없는 그런 제품이 꼭 하드젤이 아니더라도 그런 top젤 종류가 하나 출시되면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은 가끔 하는 것 같아요. 저는 이제 일본 젤을 끊을 수 없는 이유 중에 사실 이 칼라젤이 굉장히 강력한 아이템인데, 브랜드별로 칼라도 굉장히 다양하고 보라색 계열의 컬러 한 4가지 정도를 꺼내봤는데 칼라의 그 베리에이션이 굉장히 넓거든요. 지금 이 컬러도 보랏빛이지만 그레이가 굉장히 많이 섞여 있어서 이게 그레이야 보라야 알 수 없다 하는 묘한 컬러죠. 그리고 요즘에 좀 추세가 컬러가 되게 쨍한 것보다는 클리어감이 많이 있는 컬러들이 더 세련되다고 느끼시나 봐요. 그래서 일본에서도 현재 시럽젤이나 이런 클리어젤이 많이 섞여 있는 듯한 느낌의 칼라가 굉장히 많이 출시되고 있어요. 그래서 일본 컬러젤을 써보신 분들은 일본 것만 또 찾으시는 이유가 진짜 색감이 너무너무 고급스러워요. 그리고 질감도 굉장히 바르기 좋고 얼룩도 거의 안 생기고 어쩜 이렇게 잘 만들었을까 할 정도로 칼라젤 진짜 잘 만드는데, 요새 한국에서도 점점 좋은 제품이 많이 나오고 있어서 이제는 뭐 꼭 일본 칼라젤이 최고다라고 할 시대는 지나가고 있지 않나. 비슷한 계열로 한국의 시럽젤 하나 더 발라볼게요. 시럽젤은 원체 한국 분들 사이에서 지금 굉장히 유행이기도 하고 많이 사용하시다 보니까 시럽젤 라인이 아예 따로 나오거든요. 칼라 발색이나 이런 것도 너무 예쁘게 잘 나와서 제가 생각할 때 시럽젤은 한국 제품도 일본에 절대 뒤지지 않는 것 같아요. 그래서 시럽젤 중에서 대표적인 진비 연보라 컬러 한번 손톱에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컬러가 굉장히 여리여리하고 여성스럽게 예쁘게 나와서 진비 제품 많이 나가는 것 같아요. 그 다음 아이템은 드릴인데요. 요즘에 사실 드릴 사용 안 하시는 nailist 분 없으시니까 반드시 소지하고 계셔야 되는 아이템 중에 하나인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일본과 한국을 왔다 갔다 하면서 생활을 오랫동안 했다 보니까 휴대용 드릴을 사용했었거든요. 이 제품은 일본에서 구입해서 일본에서도 한국에서도 왔다 갔다 하면서 사용했던 제품이고, 저는 처음부터 이 휴대용 드릴을 사용했다 보니까 사실 지금도 제대로 된 드릴 세트가 없어요. 그냥 이 정도의 드릴 가지고도 손님께 시술하고 하는데 전혀 문제가 없었고, 오히려 이번에 일본에 갔을 때 또 다른 휴대용 제품을 하나 더 사왔거든요. 요거는 이제 보조 배터리를 이용해서 사용하셔도 되고 그냥 여기다가 바로 전선을 연결하셔서 사용하셔도 되는데, 지금 일본에서 유명하신 nailist 선생님들께서 시연하실 때 제일 많이 사용하는 제품이라고 해서 한번 사왔습니다. 근데 확실히 제가 한 10년 전쯤에 샀던 이 제품보다는 가격대는 크게 다르지 않은데 훨씬 더 부드럽고 성능도 좋고 진동도 없고 해서 확실히 많이 업그레이드 됐구나 하는 생각을 했어요.
드릴도 확실히 비싼 제품 쓰는 게 더 좋나요?
네.
사실 저는 그 장비는 그닥 중요하다고는 생각 안 해요. 사용하실 때 본인이 얼마나 그 제품에 익숙해져 있는지, 얼마나 숙련돼 있는지 그런 내용들이 중요하지, 사실은 드릴 자체가 큰 차이는 없는 것 같고, 고수는 장비를 탓하지 않는다. 제가 항상 선생님들한테도 드리는 말씀이긴 한데, 그 장비보다 정말 이것만큼은 중요하다 생각하는 건 다음 아이템인데요. 그거는 바로 붓입니다. 제가 사용하고 있는 붓을 조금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 사실 저는 한국에서 붓을 사서 써본 적은 없어요. 저희 선생님들이 갖고 계시는 붓을 가지고 교육하다가 한 번씩 이제 그 제품을 제가 대신 잡고 써보고 했던 적은 있는데, 한국 붓들이 전부 다는 아니겠지만 모 자체가 비싼 소재로 만든 붓이 대중화되어 있지 않다라는 느낌을 받았거든요. 이 붓으로는 사실 아트는 어려울 텐데 라는 생각을 많이 했었고, 일본 붓은 원체 뭐 이제 통제를 쓰는 문화이다 보니까 붓이 굉장히 중요해요. 동물의 털을 사용하는 붓들이 많고 가격이 굉장히 천차만별이에요. 일본은 그 장인 문화가 발달해서 그런지 꼭 이 네일리스트의 붓뿐만 아니라 원체 그 서예나 이런 쪽의 붓들도 유명하잖아요. 그래서 붓은 진짜 잘 만드는 것 같고, 저는 사실은 드릴 같은 장비보다 붓은 무조건 비싸고 좋은 거 써라. 선생님들한테도 늘 얘기하는 내용이에요. 진짜 아트를 잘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붓에는 돈 쓰시는 게 맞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nailist라면 반드시 가지고 있어야 되는 MUST ITEM, 바로 안경입니다. 제가 영상에서도 여러 번 말씀드렸는데, 그 오프 하실 때 반드시 보안경을 쓰셔야 돼요. 아이 뭐 먼지 날릴 수도 있고 조금 눈에 튈 수도 있고 그냥 그렇게 생각하시기 쉬운데, 한 살 한 살 나이를 먹어가고 nailist의 경력이 올라감에 따라서 가장 중요한 건 눈이거든요. 우리의 생명은 눈이다. 눈이 나빠지면 사실 nailist 할 수 없어요. 오프할 때 늘 안경을 항상 끼고 하시는 분과 그렇지 않으신 분이 나중에 됐을 때 많이 달라요. 먼지는 물론이고 파츠 같은 게 눈에 튈 수 있잖아요. 그게 반복적으로 일어나면 아무래도 안구가 상하게 되기 때문에 눈을 보호하는 요 안경, 요거는 진짜 must item입니다. 그래서 nailist 분이라면 귀찮다 생각하지 마시고 오프할 때만이라도 안경을 반드시 사용하고 안경을 끼신 채로 오프 작업하시는 거 중요하고, 그리고 아트 하실 때에도 가능하면 안경 끼신 채로 본인의 눈이 혹사당하지 않는 환경을 만들어 주시는 거 중요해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인공 눈물 혹은 뭐 눈약 이런 거 좀 챙기고 다니시면서 안구 건조증이 빨리 오지 않게끔 눈 관리 하시는 거 저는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날의 스타일에 따라서 다른 거 쓰시나요?
그때그때 이제 조금 뭐 중요한 손님이나 중요한 이런 행사나 그럴 때에는 의상에 맞춰서 안경을 쓰는 편이고, 오프하실 때에는 사실은 안경 알이 크고 얼굴을 최대한 많이 좀 가려주는 안경을 사용하시는 게 더 좋긴 하세요. 눈을 최대한 보호할 수 있는 좀 큼직한 안경을 쓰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오늘은 제가 사용하고 있는 제품과 must item까지 알려드렸는데요. 추가로 궁금하신 제품이나 제가 보여드렸으면 하는 제품 있으시면 편하게 댓글 남겨주세요.
앞으로도 새롭고 다양한 컨텐츠 많이 준비하고 있으니까요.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릴게요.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